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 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 앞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한 복음 전파를 듣고 사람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당시 사도 바울의 스승이었고 산헤드린 공회를 움직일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지도자였던 가말리엘처럼 철저한 율법 교육 또는 랍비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을 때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제대로 된 학문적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에 그들이 전하는 복음의 깊이와 내용에 크게 놀랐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 능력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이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예수님께 깊은 영향을 받은 제자들이었음을 알고 있었기에 그들의 능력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큰 질병으로부터 병고침을 받은 사람이 사도 베드로와 또 요한 사도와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더 이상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대의 가장 높은 학식을 자랑했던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조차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듣고 그 복음의 내용을 듣고 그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은 두 사도를 공회 밖으로 내보낸 뒤에 이제 서로 이 사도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논의를 합니다. 그들의 고민은 이 말씀 속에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16절의 말씀부터 살펴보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큰 기적을 행한 사실을 수많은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에 무턱대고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부정하기만 한다면 사람들에게 오히려 비난을 받을 것이 염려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한 이 일이 백성들 사이에서 이렇게 널리 퍼져나가는 것은 또 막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도록 경고를 합니다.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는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는 엄중한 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명령을 받고 이 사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19절과 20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두 사도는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쉴 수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사람들 앞에서 표현할 때도 참 의미 있는 고백을 남기는데요. 방금 읽은 말씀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예, 참 의미가 있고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들의 거룩한 사역의 중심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은혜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죠. 두 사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사람들의 말을 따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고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라고 담대히 선포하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고 고백하지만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또 요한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먼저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역에 온전히 헌신합니다.
사람의 인정을 더 바라고 때로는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들의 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인정받음을 내려놓고 또 사람들의 도움, 또 사람들의 세력, 그 모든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 안에 있는 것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겠죠. 그러나 반대로 오늘 말씀처럼 모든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은혜의 삶을 반드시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의 모습을 통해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만을 의지하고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들이 어려움과 역경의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인도하심을 따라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던 것처럼 저희들의 오늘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만 저희들의 삶의 주인 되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